안녕하십니까. 저는 현재 메사학원에서 상산고와 중동고 내신 물리학 강의와 통합과학, 중등 대상으로 물리학 강의를 하고 있는 김지형 선생님입니다. 어, 일단 고등학교 때부터는 그 과학의 이수 단위가 삼 개, 삼 학, 일, 이, 삼 학년 이수 단위가 굉장히 커지게 되는데, 일반적으로 국어, 영어, 수학이 삼십 단위를 이수하는 데 반해서 과학은 사십 단위가 이수하게 되면서 과목이 확 늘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학년 때 그거를 다 하려고 하면 사실상 이제 국영수도 해야 되는데 과학까지 첨가되면서는 되게 부담이 스럽고, 어, 중학교 때 물리, 화학의 위주로 선행을 해 놓으면 상대적으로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생명과학과 지구과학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, 어, 내, 내신 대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상대적으로 부담감이 좀 적고요. 그리고 통합과학에서 물리, 화학이 주로 이제 요구되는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 통합과학 내신 기출 자체도 물리 원, 화학 원 수준으로 물어보게 됩니다. 따라서 그냥 선행을 하지 않고 단순하게 통합과학 내용만 가지고 일 학년 때 대비를 한다면, 어, 큰 낭패를 좀 보기 쉽습니다. 일단 중학교 이, 삼 학년 때 특히 이제 많이 물리를 하기 시작할 텐데, 일단 개념 수업을 잘 듣고 그리고 문제풀이 수업까지 반드시, 예, 끝내놔야 됩니다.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는, 어, 교과서로는 수업을 거의 하지 않고 수능특강이라던가 모의고사 기출문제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그때 가서 수업을 한다면은 쫓아가기 힘들어요. 그래서 중학교 때까지는, 어, 모의고사 문-, 기출문제까지 좀 풀어, 어, 주는 연습까지 해야 되고, 그리고 통합과학은 물리 원을 배웠다고 해서 다 커버가 되는 게 아니라 통합과학에 나오는 물리 중에서 전력수송 파트 같은 경우에는 물리원에 없는 내용입니다. 예전 과학, 예전 교육과정의 내용이기 때문에 그 파트는 물리원 과정이 끝난 다음에 따로 통합과학을 공부할 때 학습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조금 건방지다는 얘기할 수 있는데, 어, 일단 제 수업을 <laughs> 들어야죠. 예, 제 수업을 들어야 내신을 잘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, 어, 일단 상산고 내신 수업을 하면서 매년 그 만점자랑 일 등급 학생을 계속 꾸준히 배출을 해왔고요. 그리고 그 상산고 내신에 대한 기출 유형이라던가 이런 자료가, 어, 방대한 자료가 저한테 이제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학습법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방학 때 준비해야 될 것과 이제 내신 기간 때 준비해야 할 기간이 있는데, 방학 때는 전체적인 이제 숲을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원, 물리 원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그리고, 어, 평가원 기출, 그 다음에 내신, 그 모의고사 기출, 수능 기출까지 이제, 어, 그렇게 해서 학-, 방학 때 한번 가볍게 돌고요. 내신 기간 때는 이제 모의고사라던가 평가원 기출이 나오지 않는 유형의 문제가 있습니다. 뭐 심지어는 물리 원인데 투 내용과 접합된 내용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평상시에 내신 대비 때는 이제 그 부분을 중심적으로 이제 공부를 해야 됩니다. 물리학 일은 그렇게 저랑 학습을 하면 되고요. 이제 물리학 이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때 선행을 한 친구들이 많이 없어요. 뭐 올림피아드 하는 친구들 빼고는 다 평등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물투는 어, 다 똑같은 상태에서 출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방학 때랑 평상시로 나눠서 좀 볼 건데, 방학 때 같은 경우는 특히 여름 방학 때 이제 준비를 하게 될 텐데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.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데 보통 물투 같은 경우도 역학에 가장 많은 내용이 어, 몰려 있고 가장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역학 파트로 위주로 어, 방학 때 한번 살펴볼 거고, 그 다음에 평상시 이제 내신 대비 기간이죠. 그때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킬러 파트 위주로 어, 내, 내용 정리 및 문제풀이를 어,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매년 물리학과 통합과학에서 일 등급과 만점 학생을 계속 배출해오고 있고요. 여러분 상산고 선배들이 인정한 강의입니다. 그래서 최상의 강의력과 아, 막대한 자료, 철저한 내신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께 일 등급을 선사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.